귀납법이 뭐냐면은 수학적 귀납법은 자, 일 항이 성립하고 자, 일 항이 성립해. 알겠지? 일 항이 성립하고 그 다음에 n항이 성립하고 n항이 성립해. 그리고 나서 A의 n 플러스 일 항이 성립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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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운데 부분은 가운데 부분은 가운데 부분은 당연히 그래서 따라서 성립하면 자, 전체가 성립한다. 자, 이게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알겠니? 수학적 귀납법. 이게 이게 수학적 귀납법입니까? 알겠어요? 그래서 예능에서 나와가지고 내가 오늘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사랑하고 그 다음에 십 년 뒤에 내가 사랑할 거고 그 다음에 십 년, 십 년 하고도 하루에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너를 평생 동안 사랑한다 라고 수학적 귀납법으로 사랑을 증명했지.
뭐라고요? 십 년 뒤에 사랑할 거고 하루 사랑할 거니까 난 널 평생 사랑할 거라고.
아니, 아까 그랬어요. 그분이.
그렇지. 그게 수학적 귀납법이지.
왜, 왜 그게 좋게
자, 에이원 성립하고 수학적 귀납법이 에이엔이 성립해. 에이엔이. 죽기 전날, 죽기 전날까지 너를 사랑하고 죽는 그날까지 사랑을 하면 결국은 전체가, 전체가 사랑한다. 이게 수학적 귀납법으로 그 사람이 이야기를 했지.
아유 진짜.
근데 그거 남자가 오늘도 사랑하고 내일도 사랑하니까 평생 사랑할 거라고 그래서
말로 역겹다 역겨워.
그건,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건.
그 사람들이 막 오 멋있다 멋있다 이러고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오늘 사랑하고 내일 사랑하니까 전체 사랑하게. 그게 아니야. 수학적 귀납법은 첫날 사랑하고 죽기 전날에 사랑하고 그 다음에 죽는 그날에 사랑을 하면
죽기 전날에도 사랑해야 돼요?
어 그래야지 평생이 사랑될 거 아니야.
아 근데 그러면은 그냥 죽기 죽을 죽 죽는 날에 사랑하고 첫날에만 사랑하면 성립하는 거예요.
죽기 전날이 무슨 소용이에요?
아니지, 그거는 이제 수학적 귀납법의 증명이 그게 아니야. 수학적 귀납법은 그래서 얘 사랑하고 요때 성립하고 요때 요 연속된 요때가 성립하면 가운데는 퉁치는 거야, 그냥. 가운데는 그냥 성립한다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전체가 성립한다, 에이엔이. 자, 이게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그, 그 사람이 수학적 귀납법에 대해서 제대로 말한 건 아니지. 오늘 사랑하고 내일 사랑하고 그래서 전체 사랑, 그게 아니고 원래는
그냥 사랑한다는 거겠죠.
좀 씨발 있어 보이게 그렇게 하면 받아들이면서.
아, 네, 그 사람은 결국 틀리게 말한 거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내가 거기서 나오는 수학적 귀납법이 여기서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야.
어떤 얘기인데?
그럼 그 사람은 차였겠네요. 틀린 수학적 귀납법을 말했으니까.
결혼했잖아.
그래요?
어, 몰라 나도.
누구랑요? 여자는 몰랐겠죠.
어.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증명할 거야.
제가 말해줄까요?
어, 말해줘. 자, 얘를 증명할 거야. 자, 얘를 증명하면, 자, 첫 번째. 자, 에이 원. 자, 에이 원은 일의 제곱이고, 자, 에이 원은 일의 제곱이고, 자, 봐봐. 요 애들이 되게 어렵게 생각하는데, 내가 가르쳐준 방법대로 하면 되게 쉬워요, 얘는. 자, 에이 원이, 자, 첫, 일 집어넣은 거하고, 자, 여기, 자, 이게 좌변, 우변에, 자, 우변은 육분의 일에, 일에, 자, 이에 삼 요렇게 되면서 일 되면서 따라서 성립한다. 자, 첫 항 성립했다, 맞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n항이, 자, 에이엔이 성립한다라고 보면, 에이엔, 어, 자, 따라서, 자, 음, 자, 그래서 n이 k일 때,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k의 제곱은 육분의 일의 k에 k 플러스 일에 자, 이 케이 플러스 일 얘가 성립한다라고 보면, 자, 요래 돼버리면 우리는 뭐가 되는 거야? 이 항부터 케이 마이너스 이 항까지는 성립한지 모른다, 맞지? 우리는 요거 성립하고, 맞지? 맨 마지막 성립하는 것만 했잖아, 맞지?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전체가 성립하는 걸 원한다고. 이게 됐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가 뭐 한다고? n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하는 걸 보이는 거야. 그래서 보세요. 답지는 너네가 대한민국의 모든 문제집 그 인강이나 이런 거 보면 얘를 쭉 적는, 쭉 내려서 적는데, 내려서 적으면 요 단원이 힘들어. 그래서 내가 가르쳐 주는 대로 일 항이 성립하고 n항이 성립하고 n 플러스 일 항이 성립하는 걸 보이면 되는 거야. 그래서 자, n이 k 플러스 일일 때, k 플러스 일일 때, k 플러스 일이면 고민할 필요 없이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 자, K 플러스 일을 넣으면 요렇게
네.
요놈이 성립함으로 요놈이 성립함으로 자, 요놈이 성립한다. 자, 이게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알겠니? 자, 내가 계속 이야기했잖아. 자, 일 항이 성립하고 n항이 성립하고, 맞지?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항이 성립하니까 성립하니까 전체가 성립한다. 요거 그대로 요거 적어주면 이게 수학적 귀납법이야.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얘하고 얘하고 얘가 이제 요놈이 요놈하고 요놈이 성립하는 걸 이제 증명하는 거야. 증명하는 거야. 자, 고민할 필요 없어. 자, 얘하고 얘하고 비교하니까 요 좌변을 봐봐. 좌변을 봐요. 자, 얘하고 얘를 비교하니까 무슨 차이가 있니?
K 플러스 일 제곱이 더 있다.
그렇지.
야, 이제
얘하고 얘를 비교하니까 K 플러스 일의 제곱이 더 있는 거야. 됐니? 자, 얘가 이쪽으로 얘를 얘를 요렇게 만들면 돼. 알겠니? 요 놈을 요렇게 만들면 된다고. 그래서 미스터 문,
저 보고 있어요.
자, 여기 얘를 요렇게 만들고 싶어.
네.
여기다 무슨 짓을 하면 돼?
제곱을 해요. K를 곱해요.
다시 얘하고 얘하고 차이가 뭐라고?
K 플러스 일 제곱이 있죠.
더 있지? 그래?
그 저게 다 되죠.
아니, 요것만, 요것만.
아, 맞잖아요. K 플러스 일 제곱.
그러니까 여기다가 무슨 짓을 하면 되냐고.
헐 더하면 되죠.
그렇지. 알겠니? 그래서 얘만 보면 돼. 얘하고 얘에서 어? 얘하고 얘하고 비교하니까 얘가 더 있어. 그래서 양변에 k 플러스 일의 제곱을 더하면, 자, 그래서 됐니? 자, 양변에 더했다 맞지? 그러면 요놈 요놈 같아졌고, 자, 요놈을 따로 정리를 하니까 육분의 자, k에 자, k 플러스 일에 자, 이 케이 플러스 일에 육에 k 플러스 일의 제곱 이래 되는 거다. 맞아요? 됐니? 자, 그러면은 자, 얘는 통분을 하니까 자, k 플러스 일로 묶으면 내가 너무 좁게 적었구나. 자, 여기를 너무, 너무, 너무 좁게 적었어. 자, 요렇게 되고, 자, 얘를 통분을 하니까 요래 되고, 자, k 플러스 일로 묶으니까 묶으니까 제가 이 케이 제곱에 k 요래 되고, 자, 얘는 육 케이에 플러스 육 요렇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 케이 제곱에 플러스 칠 케이에 플러스 육이 되면서, 자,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지. 그래서 육분의 요래 되면서 이게 나왔지. 됐니? 따라서 여기다가 k 플러스 일만 양변에 더하니까 k 플러스 m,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한다라는 걸 증명을 했다. 맞지? 됐어요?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전체가 성립한다 라고 하는 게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그래서 뭐 하면 되는 거야? 되게 간단해. 자, 첫 항 성립하는지 모르는 거야. 됐니? 그 다음에 n이 k일 때, 자, 흰색은 변동이 없을 거예요. n이 k일 때, n이 k일 때, 자, 여기 k, k 넣은 거야. 성립한다라고 보는 거야. 그리고 나서 k가 n 플러스 일일 때, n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하니까 전체가 성립한다. 그리고 나서 뭐 한다고? 얘가 요렇게 어떻게 변했냐고. 아, 얘가 덧붙여졌어. 그래서 양변에 더해서 정리하면은 졸라 신기하게도 얘가 나오게 돼 있어요. 됐니? 이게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오케이? 자, 적어보세요. 자, 부등식은 k가 영보다, 지금 h가 영보다 크고, 자, 이 이상인 자연수에 대해서 일 플러스 h의 n, 그 다음에 자, 일 플러스 엔에이치. 자, 요놈이 성립함을 증명하는 거야. 자, 증명을 하면은 자, 문제가 n이 이항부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 n이 이일 때, 자, n이 이일 때, 자, 좌변은 좌변 일 플러스 h 제곱이 되고, 그래서 일 플러스 자, 이에이치의 플러스 h 제곱, 그 다음에 우변은 일 플러스 이에이치이므로 성립한다. 자, 첫 항 성립하는 거 보였어요?
왜 성립을 할까요?
이게 안 커?
H가 영보다 크구나.
음.
쌤한테 크구나.
반성문 적어야 돼, 사유 아닙니까? 사유 뻔뻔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n이 k일 때. 자, 요놈이 성립한다라고 보면, 자, 그래 놓고 세 번째 뭐 한다고? 답을 미리 적는 거야. 자, n이 k 플러스 일일 때, 자, 일 플러스 h의 k 플러스 일, 자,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의 h, 요놈이 성립함으로, 자, 일 플러스 h의 k, 일 플러스 hn, 얘가 일 플러스 엔에이치, 요놈이 성립한다. 자, 이게 수학적 귀납법이라고. 자, 그러면 이제 가운데를 메꿀 거예요. 자, 그러면 지훈아, 얘하고 얘하고 차이가 뭐야? 그렇지. 일 더하기 h가 한 번 더 곱해져 있는 거야. 얘하고 얘하고 차이가.
예.
맞지? 따라서 양변에
일 플러스 h를 곱한다.
어, 일 플러스 h를 곱하면 양변에, 자, 그러면은 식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돼. 자, 등식일 때는 얘를 정리하면 얘가 나왔지만 부등식일 때는 부등식일 때는 약간의 테크닉이 필요하다고. 자, 그래서 자, 얘가 부등식일 때는 부등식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자, 보세요. 부등식일 때는 어떤 테크닉이 필요하냐면, 자, A가 B보다 크고, 자, 그 다음에 자, A가 B보다 크고, 그 다음에 B가 C보다 요놈이면, 요놈이면 A가 C보다 요놈이다라고 우리는 말을 할 수가 있지.
네.
이해돼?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 이게 A, 여기서 보면, 자, 이거 빨간색은 이제 적을 필요 없는데 어떤 내용인지 보면 A가 B보다 큰 거야. 맞지? 자, 그러면 요, 여기는 A가 C보다 큰 거라고. 그래서 요놈하고 요놈하고 크기 비교를 해주는 게 부등식이야. 자, 등식은 얘를 정리해주면 얘가 나오지만 부등식은, 부등식은 여기에서 요거를 빼본다고. 크기 비교를 하기 위해서. 부등식 증명은 요게 한 개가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요거 빼본다고. 따라서 자, 요걸 빼보는 거야. 자, 빼보면은 자, 일 플러스 자, H에 케이에이치에 케이에이치 제곱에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케이에이치에 마이너스 H 요래 나옵니다. 그래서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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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니까 케이에이치의 제곱이 되면서 영보다 크다, 맞지?
그 성립한다.
됐니? 따라서 성립하는 거야. 오케이? 부등식은 자, 요것만 잘 보면 돼요. 내가 흰색은 똑같이 요거 요놈하고 요놈은 똑같고, 맞지? 등식은 양변에 뭐를 했다, 맞지? 그래가지고 등식은 그냥 정리를 하면 졸라 신기하게도 얘가 나와. 등식은. 근데 부등식은 양변에 얘를 곱했어, 맞지? 그러면 요놈하고 요놈을 빼면 빼면 영보다 크다. 부등호 방향이 똑같이 나와. 그래서 부등식의 수학적 귀납법 증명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됐어요? 자, 적어보세요.